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꾸꾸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꾸꾸입니다. 꾸꾸는 남자고요. 이천십오 년 구월 육일에 태어났고요. 어, 아기 때는 주황색이었지만 지금은 갈색입니다. 그치, 우리 꾸꾸. 아직 두 살이에요. 그리고 말을 잘 들어요. 제가 좀 배꼽에 냄새가 좀 나는데, 어, 그래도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옳지. 음. 백점이군. 역시 영민이야. 다음은 어, 징그러군. 또 틀렸어. 이것도, 이것도. 이 녀석. 어? 잉크가 떨어졌나? 아, 그래. 오늘 좀 애를 써봐야겠군. 이거군. 음, 또 빵점이야. 대체 몇 번이야?
얘는 특징은 먹보입니다. 먹는 걸 잘해요.
친구란 건 이번 글쓰기 숙제예요. 아, 두 사람이 한조가 되는데 각자 상대방이 어떤 점이 좋은지 솔직하게 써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물에 뜯고 있어요, 이거. 물에 뜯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뭐야?
이슬아, 글쓰기 숙제 나랑 같이 안 할래? 그래.
너 죽어! 나하고 같이 하겠다고?
그랬구나. 그럼 난 영민이랑 할 거야.
뭐 내가 좋은 점이
퉁퉁이의 좋은 점, 좋은 점. 퉁퉁이의 좋은 점은 힘이 세다는 거. 그러니까 싸움을 잘한다. 아, 그건 좋은 점이 아니잖아. 아, 맞다. 퉁퉁이는 목소리가 크지. 아니야, 이것도 아니라고. 퉁퉁이는 운동신경이 좋아.
어씨.
이거다. 퉁퉁이는 뭐든지 엄청 맛있게 먹어. 이것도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점이 없어. 아이, 뭐 솔직히 퉁퉁이 좋은 점을 찾는 건 좀 어렵긴 하지. 좋은 점을 하나라도 찾아야 해. 안 그러면 난 끝이라고. 부탁이야, 방법 좀 알려줘.
엉덩이가 빨개요. 이렇게도 빨개요. 완전 빨개요. 음.
생각대로
이거. 자, 이때까지 꾹꾸속이었습니다.
그 사람을 찾은 그대로 행동하게 돼. 그러니 넌 거짓말하는 아니지.
안녕. 난 갈게.
정말이야?
<laughs> 아직이에요. 얘는 세수를 많이 하고 목욕을 싫어해요. 형이도 목욕을 똑같이 싫어하는 건 맞지만. 그럼 안녕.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달려.